안녕하세요, 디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메이드 카페 챌린지 네 번째 맵인 다이아몬드 스타 전설의 공략 영상입니다. 자, 사용한 캐릭은 주인공 덱이고요. 이렇게 단일기 2개, 단일기 3개, 그리고 얘는 초절 말고 단일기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걷다가 이렇게 해서 재이동 드셔서 이동력을 높이고요. 그리고 티아리스는 진격, 기적, 크리스는 단일기, 매튜는 각성기가 6코를 열었으면 공격지, 바칼, 빛의 전설 드시면 되고 바칼을 빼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만약 크리스가 없으시면 이 자리가 루나 라나도 되고요. 그러니까 크리스 빼고 조합 구성하실 거면 이 남은 두 자리를 초절러랑 초절러 아닌 캐릭이랑 섞어서 구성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 맵은 운이 굉장히 중요한 맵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운이 없으면 운이 좋을 때까지 시계를 돌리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처음에 매튜를 이동해서 여기다가 초절을 써주시고요. 그리고 티아리스로 에린에게 진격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에린 달려가자마자 그냥 검원을 꼬라박아 버리시면 되고요. 그리고 란디우스는 각성기 쓰면서 앞으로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리스는 징벌을 사용하시고 마지막으로 레이첼로 다가가서 성원으로 공격을 하겠습니다. 자, 이게 운빨 맵인 이유가 뭐냐면 여기서 제가 광역기를 쓰거든요. 광역기가 그 귀염창과 같이 20% 확률로 얼어붙습니다. 여기서 얼면 전멸이거든요. 2명 얼면 상관없는데 3명 얼면 좀 다시 시계 돌리는 게 좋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먼저 얘를 찍어봐서 어떤 패턴의 면역인지 확인하시고요. 자, 근접 공격을 받을 시 대상을 동결한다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근거리 딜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튜를 활용해서 원거리 딜을 넣어주시고요. 근거리 딜은 못해요. 아, 운 없게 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거 재수가 없는 건데 일단 레이첼로 겨우 이렇게 공격을 했습니다. 나머지 두 캐릭은 그냥 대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얼면 끝나기 때문에. 자, 스킬 초기화가 또 됐죠. 이게 왜 그러냐면 3명 이상이 얼면 스킬이 초기화 됩니다. 그래서 바로 또 광역기 쓸 거고요. 또 운이 없으면 2명이 얼겠죠. 그래가지고 운이 중요한 곳입니다. 자, 이번 디버프는 원거리 공격을 못 때리게 되어 있네요. 일단은 그러면 에린으로 공격을 하겠습니다.
란디는 거리가 안 나오니까 대기하시고, 지금 저 같은 경우 운이 되게 없는 케이스예요. 또 여기서 그 광을 쓸 건데 또 안 얼기를 기다려야 되는데 겨우 안 얼었습니다. 다시 이제 맹공을 펼치시면 될 것 같은데 찍어 보시고요. 근접 공격 불가니까 원거리에서 딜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한테 원거리 캐릭이 이 매튜가 지금 스킬이 없으니까 그 버프 셔틀 하시고 크리스랑 레이첼로 딜을 하겠습니다. 그냥 운빨 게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공격지 안에서 득점을 하시면 됩니다.
戦いはまだ終わっていない。油断するな。
자, 이번 턴에는 스킬을 안 쓰는 턴입니다. 평타를 쳤고 아마 다음 턴인가 다다음 턴에 또 광역기를 칠 거고 거기서 또 운을 실험하는 이런 20% 확률로 계속 걸릴 수가 있죠. 이제는 근접 공격이기 때문에 원거리들로 공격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크리스랑 레이첼을 쓰겠죠. 그냥 운이 너무 중요해요. 운이 없으면 운이 있을 때까지 그냥 시간 돌리시면 되기 때문에 솔직히 그렇게 어려운 맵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뭐 제가 뭐 스펙이 좋던 말던 그냥 얼면 그냥 운이 없는 거예요. 자, 이번 턴 공격을 하시고, 그리고 이게 이 보스가 체력이 40% 밑으로 내려가면 어느 확률이 2배가 됩니다. 정말 그래서 운빨 무슨 만게임이 되는데 또 얼어버렸죠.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이렇게 깨는 겁니다. 여기는. 이번엔 뭐가 면역인지 봅시다. 또 원거리 공격이니까 다행입니다. 이번엔 근거리 공격만으로 좀 딜을 넣겠습니다. 또 우리 이번 턴이 아마 광역기 쓰는 턴인데 여기서 또 운을 실험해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정말 이 게임 정말 왜 이렇게 만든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바카를 웬만하면 트지 마시고요. 한 명이 더 얼면 스킬 초기화하게 되기 때문에 얼지 않기를 그냥 뭐 기도해야 돼. 어쩔 수가 없습니다. <laughs> 이 뭐 제가 컨트롤을 잘해 안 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기도를 하세요. 다행히 안 얼었죠. 티아리스는 굳이 같이 얼릴 필요 없으니까 좀 멀리 대기하시고, 이번에 그 광역기를 쓸 건데 제발 안 얼기를 기도하면서 다행입니다. 아무도 안 얼었죠? 정말 다행입니다. 자, 그러면 버프 확인하시고 근접 공격 받을 시 동결한다. 원거리 딜로만 공격하시면 되겠죠.
크리스가 이번에 스킬이 있을지 확인하시고, 있네요. 징벌부터 내려주겠습니다. 매튜도 바칼이 있기 때문에 바칼로 공격하시면 되겠죠. 자, 매튜가 얼지 않기를 기도하면서 어차피 확률은 20%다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다음에 광역기가 오기 전까지 이 녀석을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턴은 평타턴이고요. 두 턴 동안 이 녀석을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자, 뭐가 걸릴지 확인하시고 근접 공격 받으시 면역이죠. 또 원거리들을 해야 되는데
もう私の番まだ終わらないよ。
정말 이런 맵은 왜 만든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또 원거리 딜을 넣어주시고요.
いくよ。
아, 또 운이 없게 얼어버렸죠. 정말 이 녀석들, 얘네들은 다 뚜벅이기 때문에 공격을 하면 안 됩니다. 자, 이제 다음 턴에 오는 광역기 맞기 전에 어떻게 좀 쇼부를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이번에 면역이 뭔지 확인하시고요. 또 근접 공격입니다. 정말 재수가 없죠. 이번에 레이첼밖에 공격할 수가 없겠네요. 그러면 그냥 인딩만 하시면 됩니다. 그냥 이런 경우는요, 이번 턴에 스킬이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이번에 광역기가 있죠. 그러면 다 빼세요. 다 빼시면 됩니다. 굳이 같이 맞을 필요가 전혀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 다 빼시면 가장 좋습니다. 여기서 쓰면 4명이 맞겠는데 이 중에 3명 맞았죠. 제발 얼지 않기를 기도하면서 좋습니다. 기도 메타가 성공했고 이제는 저는 이브보스를 잡을 수 있어졌죠. 다시 또 근접 공격, 계속 근접 공격인데 원래 맨날 이렇지는 않은데 좀 이상하네요. 또 원거리 딜로만 공격을 하겠습니다. 네, 저는 아마 원거리 딜로도 충분할 것 같아서 여기서 마무리가 되겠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솔직히 쉬운 맵인데 좀 귀찮을 뿐이에요. 여러분들 다 할 수 있는 맵이니까 얼마나 도전해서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못 잡긴 했는데 아마 반격딜에 죽을 겁니다. 아, 반격딜에도 못 잡겠네요. 레이첼을 호위할 수가 없어서.
약간 딸피가 남았고 레이첼 반격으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광역기 썼는데 아무도 안 걸렸네요. 이렇게 마무리가 되게 얼어버렸죠? 네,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근거리로 마무리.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